아, 장갑을 저 벗어놓고.
예. 막창.
이제 막창을 구우면 진가가 나와.
음.
이게 잘 안 익는 거예요. 여기서 하면 15분 이상 걸려. 테이블에.
생막창이 원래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.
얼음 거 있죠? 얼음도 보슬거리는 걸 못 익어.
어떠죠, 색깔?
진짜.
더 익히려면 더 익히시고, 네, 좀 더 한 번 더 익히고, 네, 상태 보면서.
맛있다.
한두 번 연습해 보시면,
이게 예를 들어 3분의 7, 7인분 정도 나온다고 엄청 빠른 거예요.
보통 한 3인분? 많이 시켜서 5인분?
5인분. 어, 가운데 이제 한번 잘라도 되고. 중간중간에. 예. 예, 중간중간에. 예, 그래야 테이블을 잘자라게 썰면 되죠. 야 푸짐하네요. 이 두꺼운데, 야, 막창이.
두꺼운 거하고 얇은 거하고 일부러 섞어왔어요.
그래서 두꺼운 게 좋지. 예. 예.
좋지만은 그것만 못 주잖아.
그렇지.
그래서 다들 두꺼운 거 달라 하시고.
음.
그래서 또 이거 진짜 맛있어요.
왜냐면 이게 딱 그 한 부분만
아,
야, 색깔 봐. 얼마 좋아요.
그만 구, 그만 구워도 되겠는데요?
야.
색깔이.
딴 데는 이걸 구워서 진열을 아니라 그냥 통통이 진짜.
음.
우리끼리니까 연습하고 그러니까, 뭐. 예, 어떻습니까? 이렇게. 두께가 엄청 두껍긴 두껍네.
네, 이거는 한 개는 되게 두꺼운 거예요.
예. 아, 이렇게 하니까 이제 자르고 이렇게 해야지.
해줬어요.
이렇게 잘라야 되겠어요. 먹기 좋을 만큼. 그래서 제가 안 해요.
아, 근데 사모님, 이제,
예, 한번, 한다 하다 보면, 아니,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세요.
사모님이 이제 그때그때
예, 예,
예, 봐가면서 해야
응용,
어, 봐가면서.
되네.
응용을
그렇지, 이렇게 해놓고, 오케이.
그냥 하자.
예.
더 이상?
사인 파보세요, 와서.
들어와봐, 사모님.
와.
예, 갈비도 양념이 안 빠져.
근데, 예, 괜찮죠. 이제 열고 털어. 열고 있어. 야.
음. 음.
문 닫아.
네.
문 닫아주시고, 예. 밑에도. 예. 야, 색깔 봐보세요.
봐봐, 사모님 여기 다 닫아주니?
다 다득하고,.